안녕하세요. 창업자를 위한 영업 비밀 노트 마지막 열두 번째 강의가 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아, 궁금하게 만들고 설명하라는 주제로 잡아봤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커피잔에 커피를 붓고 있는데요. 어, 영업 상담할 때 중요한 원칙이 있습니다. 먼저 고객의 머리에 커피잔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아, 내가 무슨 얘기를 할 거다. 그럼 고객이 궁금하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커피를 부으셔야 됩니다. 여러분의 영업 멘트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이 컵을 만들지 않고 고객이 궁금하게 하지 않고 여러분의 영업 멘트를 부으면 어때요? 다 흩어집니다. 다 버려집니다. 그래서 이 말씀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커피잔이 있어야 커피가 흘러 없어지지 않는다. 예. 고급, 고객에게 궁금증을 불러일으켜라. 그래야 여러분의 멘트가 없어지지 않습니다. 예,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어, 제품을 설명하는 방법, 네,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framing을 통해서 우리의 강점을 바라보게 만들기. 그래서 낚시로 치자면 바늘 물기 라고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물고기가 낚싯바늘 물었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 우리 제품을 설명하는 거예요. 그래서 낚싯줄을 당겼다, 풀어줬다. 네, 이렇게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에프에이비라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스킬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객들의 궁금증 뭐가 있을까요? 이런 거겠죠. 이 상품이 다른 상품보다 뭐가 좋지? 이건 궁금할 거고요. 그럼 내가 사용하면, 이걸 사용하면 내가 얻는 게 뭐지? 나한테 뭐가 좋지? 말하는 이 내용들이 다 사실일까? 이게 고객들이 생각하는 궁금증 대표적인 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상담할 때 이런 것들을 순차적으로 해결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에프에이비라는 방법을 설명드릴 텐데요. 이 방법은 글로벌 회사들이 영업 스킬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굉장한 연구를 많이 합니다. 심리학자, 대학 교수, 컨설턴트들 뭐 이렇게 해서 합숙 훈련도, 합숙 연구도 하고요. 뭐 이렇게 해서 결국은 설명을 잘하는 영업사원들을 봤더니 이 네 단계로 설명을 하더라. 네, 이런 것들을 밝혀냈고요. 이거를 법칙화한 게 에프에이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품을 설명할 때 첫 번째 먼저 특징을 설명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특징이 있어요. 그러면 고객은 연쇄 반응으로 그래? 그렇게 다 뭔가 색달라? 그러면 뭐가 좋은 거지? 라고 궁금증이 생긴다. 커피잔이 생깁니다. 그럴 때 장점을 얘기해 주는 거죠.
고객님 그거 궁금하셨죠? 그러면서 아, 이런 게 좋아집니다. 이렇게 장점을 얘기합니다. 그럼 고객이 어, 그래? 그런 게 좋은 거야? 그러면 구체적으로 나는 뭘 얻는 거지? 나한테 뭐가 좋지? 그랬을 때 좀 더 구체적인 고객이 얻을 수 있는 혜택을 얘기해 주고요. 여기까지 설명 들으면 어때요? 조, 좋아 보이잖아요. 근데 고객은 의심을 하죠. 이 모든 게 사실일까? 영업사원이 한 말을 어떻게 믿지? 진짜일까? 이렇게 의심을 품게 되죠. 이럴 때 여러분이 해결해 주는 겁니다. 증거. 보세요. 어, 거짓말 아니잖아요. 이렇게 핑퐁처럼 이 에프에이비라는 순서대로 고객과의 핑퐁을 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상품 설명하는 걸 고객이 잘 이해할 수가 있어요. 두서없이 막 설명하지 마시고요. 우리의 강점 하나에 대해서 에프에이비이 관점으로 설명을 쭉 하시고요. 두 번째 강점에 대해서 에프에이비이 쭉 설명을 하세요. 이런 설명은 좋은 설명이 아닙니다. 우리, 우리 제품은요, 이것도 좋고요, 이것도 좋고, 이것도 좋고, 이것도 좋아요. 그러면서 이 네 가지를 막 섞어서 설명하면 고객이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강점 하나씩 에프에이비로 끝내고 또 하나 시작하고 이런 식으로 간다. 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사례를 하나 가지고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생수를 팔아요. 네, 일반 생수보다 미네랄이 열 배가 많아요. 그 다음에 이런 안정장치를 썼어요. 그 다음에 이런 적합 판정도 받았어요. 굉장히 좋은 생수죠. 예. 이걸 효과적으로 설명하려면 어떻게 될까? 그냥 이렇게 나열을 해버리면 좋긴 한데 잘 모르겠다. 고객이 커피잔을 만들지 않았기 때문에 이, 내, 이 내용들은 다 흩어져 버립니다. 그러면 어떻게 설명할 거냐? 우리 배운 framing과 에프에이비를 같이 제가 엮어서 종합적으로 설명을 한번 이 사례를 가지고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제품의 강점이 뭔가요? 미네랄이 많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어, 이 에프에이비로 우리 제품을 설명하기 전에 뭘 해야 되느냐? framing을 통해서 생수 선택의 기준은요, 미네랄의 양입니다 라고 설득을 해내야 됩니다. 그래서 낚싯바늘을 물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상상력을 동원해서 한번 해봤어요. 고객님, 꽃을 정수기물에 꽂으면 빨리 시드는 거 아시죠? 수돗물은 오래 가고요. 왜 그런 차이가 생길까요? 바로 미네랄 차이입니다. 정수기는 미네랄까지 다 걸러내거든요. 꽃이 이렇게 미네랄이 중요한데 사람도 얼마나 중요하겠습니까? 그리고 미네랄의 가장 좋은 섭취 방법은요, 바로 물을 마시면서 섭취하는 겁니다. 그래서 고객님, 생수도 미네랄이 풍부한 것을 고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라고 설득을 해내는 겁니다. 이 설득이 안 되면요, 이 뒤에 아무리 설명을 잘해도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연구에 연구에 연구를 거듭하고요, 칼라를 갈고 갈고 또 갈아서 이 framing에서 승부를 봐야 됩니다. 이게 잘 해결이 됐다 그러면 이제 에프에이비라는 순서대로 설명을 드리면 됩니다. 특징 뭘까요? 미네랄이 열 배 풍부한 해양 심층수로 만들었습니다. 특징이죠.
그럼 뭐가 좋을까? 이점, 장점 이런 거죠. 혈액순환에도 좋고요. 숙취해소에도 좋아요. 아, 그래? 좋구나. 근데 구체적으로 나는 뭘 얻을 수 있지? 라고 의심, 궁금증이 생기죠, 고객이. 그럴 때 구체적으로 혜택을 얘기해 줍니다. 만약 우리 고객님께서 다이어트 중이시라면 이런 섭취가 중요한데요. 이 물에는 이런 게 많아요. 마그네슘, 칼슘. 그래서 반드시 드셔야 됩니다. 아, 그래, 맞아. 아, 맞아. 맞아. 땀 많이 흘리는데 이거 중요하겠지? 근데 사실일까? 이렇게 되겠죠? 그럴 때 증거를 대는 거죠. 어, 탤런트 누구누구 누구씨도 마셔요. 이런 증거를 대면 고객이 궁금해하는 거를 순차적으로 해결해 주는 거기 때문에 아주 고객의 흡수력이 빠릅니다. 이 증거 되게 중요하겠죠, 그죠? 증거를 어떻게 잘 잡느냐에 따라, 아, 파워풀하게 잡는 거에 따라 이게 설득력이 또 배가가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 프레임대로 여러분들이 상품 설명 스크립트를 짜시면요, 기본 칠십, 팔십 점은 나옵니다. 예, 백 점까지 되려면 갈고 닦고 더 연구하고 말을 더 다듬고 하는 노력을 계속 하셔야 됩니다. 증거 사례를 좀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최고급 칼을 판다. 어떻게 증거를 제시하면 될까요? 칼이 좋다는 증거? 제가 경험한 사례입니다. 영업사원이 가방에서 밧줄을 꺼내요. 이렇게 손가락 굵기 밧줄을. 그 다음에 우리 사모님 집에서 쓰는 칼로 이걸 잘라보세요. 그랬더니 한 열 번 정도 해야 잘리더라고요. 저희 칼로 써보시죠? 딱 하니까 한 방에 딱 잘립니다. 어, 한 방에 칼이 좋다는 게 증명이 되는 거죠. 어, 최고급 냄비를 팝니다. 이렇게 팝니다. 일반 냄비는요, 예, 중금속이 올라옵니다. 예, 저희 냄비는요, 어, 인체에 무해한 재료를 쓰기 때문에 중금속이 어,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증거를 제시하냐면, 물에다가 베이킹 파우더를 넣고 일반 냄비와 이 최고급 냄비를 끓입니다. 그 다음에 그것을 고객한테 맛을 보게 합니다. 그랬더니 일반 냄비에 끓이면 중금속이 나와가지고 쇠 맛이 나고, 어, 이 최고급 냄비에서 끓이는 것들은 아무 맛이 안 난다. 오, 너무 파워풀한 증거죠. 중금속으로부터 어, 자유롭다라는 그런 증거. 어, 빗길에, 빗길에도 미끄러지는 타이어, 어떤 증거가 가능할까요? 예, 제가 경험한 증거는 이렇게 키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스프레이로 이렇게, 어, 플라스틱 판 위에다가 물을 뿌립니다. 그 다음에 일반 고무와 이 타이어 소재로 쓰인 고무를 샘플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미끄러 보는 거예요. 그러면 실제 잘 안 미끌려요. 예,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습도를 조절할 수 있는 타일이 있다. 고객 눈앞에 증거로 보여주는 거죠. 어떻게 해요? 상담 전에 일반 타일하고 이 타일하고 이렇게 스프레이 한번 뿌려놓는 거죠. 그럼 상담 끝날 때쯤에 한번 보는 거죠. 그러면 이쪽 타일에는 아예 물이 계속 흐르겠죠. 예. 여기에는 이게 물이 쫙 스며들어서 물기가 별로 없는 모습이 보이겠죠. 이렇게 파워풀한 증거들을 준비하시면 어, 상담이 훨씬 짧은 시간 내에 예, 파워풀하게 진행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이로써 제 모든 강의를 마쳤는데요. 어, 마지막으로 Wrap up 하겠습니다. 들었던 것들이 잘 기억이 안 나실 거예요. 예, 그래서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영업을 하기 위해서는요, 여러분 스스로 무장되어 있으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어떤 무장을 해야 되냐? 첫 번째, 내가 파는 제품 서비스에 대해서 고객한테 어떤 가치를 줄 수 있는지 확신을 가져야 됩니다. 이 확신이 없이 고객한테 가면요, 고객이 단번에 알아채죠. 두 번째, 영업에 있어서 거절은 당연한 겁니다. 왜냐? 고객의 머릿속에는 팔십오 퍼센트의 부정적인 생각이 있기 때문에. 따라서 영업은 거절은 기본이다. 그리고 거절 당할수록 성공 확률은 높아지기 때문에 아, 거절은 결국 돈이다. 이렇게 해서 거절의 공포감을 극복하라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각 영업에는요, 성공 패턴이 있습니다. 이것을 찾도록 계속 연구해야 됩니다. 이걸 찾으신다면 자신감 있게 영업할 수 있고요. 그게 여러분의 최고의 무기가 될 것입니다. 예. 두 번째 스토리는요, 고객의 마음속으로 들어가라. 영업은 결국은 고객의 마음을 움직이는 겁니다. 네, 제품을 파는 것처럼 보이지만 본질은 마음을 움직이는 것이죠. 마음을 움직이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고객을 잘 알아야 돼요. 그래서 고객 특성을 빠르게 파악하고 거기에 맞춤형으로 대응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디스크 유형에 따라 여러분들이 대응해 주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요, 여러분들이 말하기 편한 상대가 먼저 돼야 돼요. 영업하기 전에. 그래서 뭔가 제품 소개나 이런 걸 미리 하-, 먼저 하지 마시고요. 인간적으로 친해지고요. 여러분들 많이 알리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단계는 여러분들이 전문가라고 인식시켜야 되겠죠. 어, 이 사람한테 뭔가 고민 있으면 상담해야지. 네, 그러면 어때요? 고객 만날 때마다 고객이 어떤 문제로 고민하는지, 그런 걸 어떻게 해결했는지 정보를 수집하셔서 다른 고객 만날 때 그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인정받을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영업의 준비가 끝나면요, 구체적으로 활동 계획을 세워야 됩니다. 어떻게 세우느냐? 첫 번째, 영업 활동의 킹핀이 있습니다. 예, 영업 성공의 킹핀. 우리 오 번 공 치면 볼링공이 다 쓰러지는, 볼링핀이 쓰러지는 것처럼 킹핀이 있습니다. 제가 사례로 설명드렸던 게, 자동차 영업은 어때요? 매장에 온 고객들로 하여금 자동차를 시승, 태워보는 것, 남성 매장 옷을 입혀보는 것, 이런 것처럼 여러분 영업 성공에 킹핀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 두 번째는 그 킹핀이 어, 내가 원하는 목표대로 달성될 수 있도록 거꾸로 역으로 계산해서 활동 목표를 세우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에 내가 어떤 활동을 몇 회까지 해야 되는지 이렇게 활동 단위로 목표가 나와야 된다는 것 말씀을 드렸고요. 상담할 때는요, 반드시 시나리오를 짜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시뮬레이션을 해봐야 됩니다. 오늘 상담 목표, 오늘 목표는 뭐고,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내가 어떻게 아이스 브레이킹을 하고 메인 토크를 하고 거절을 처리하고 마지막에 클로징 할 거냐, 이런 시나리오를 짜고 가셔야 된다. 그리고 시뮬레이션 해봐야 된다. 고객이 이렇게 반응하면 나는 이렇게 반응해야 되지. 이런 것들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지막, 이런 것들 잘 준비하게 되면 자신감 있게 나이스하게 구체하게 설명하지 마시고요. 설명하고 결과는 예, 하늘에 맡기면 됩니다. 첫 번째는 말씀드린 것들이 고객한테 구구절절 일방적으로 설명하지 마시고요. 질문을 던지십시오. 필요한 정보도 없고요. 여러분이 대화의 주도권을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질문을 통해서 고객 스스로 아, 그거 필요합니다. 어, 설명해 주세요. 이렇게 만드는 것이죠. 그 다음에 설명드린 것은 우리 제품을 설명하기 전에 우리 제품의 강점, 가격, 디자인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디자인이 왜 중요한지, 제품 선택의 기준은 이래이러하기 때문에 디자인을 보셔야 됩니다 라고 전문가처럼 중립적인 입장에서 설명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고객이 우리의 강점을 중요하게 여길 겁니다. 그 다음에야 비로소 고객에게 우리 제품을 설명하는 건데요. 이것도 일방적으로 설명하는 게 아니고요. 스텝이 있습니다. 먼저 특징을 얘기해 주고요. 그럼 고객이 그래서 뭐가 좋지? 라고 궁금하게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이게 좋습니다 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러면 고객이 그럼 구체적으로 나, 내가 얻는 건 뭐지? 라고 할 때 이런 혜택이 있습니다. 설명을 하시고요. 어? 그게 사실일까? 라고 궁금증이 생겼을 때 여러분들이 증거를 제시해주는 방식 에프에이비를 배웠습니다. 이렇게 뭐 짧은 시간이지만 영업의 가장 중요한 엑기스들을 열두 가지로 모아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이 영업은요, 열심히 해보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 망치질 못 박는 거 얼마나 방법이 간단해요. 근데 잘 못 박는 분 많으시죠? 왜냐? 많이 안 박아봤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영업도요, 어렵진 않습니다. 이 열두 가지를 여러분들이 실행하시면 반드시 성공할 텐데요. 문제는 뭐냐? 여러분들 숙련도 계속 많이 해보셔야 됩니다. 그러면 어, 자다가도 몸에 벨 정도로 하게 된다면 반드시 영업은 성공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